한 3년 채 안 됐는데 지금 동일 평수에 매매를 해서 이사를 가요.
아,
네.
감사야.
근데 네, 내 집 마련을
집을 샀어요.
축하합니다.
그거는 재테크라 그래요, 그것도?
했어요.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재테크죠.
내가
돈을 모으고 어느 정도는 불리시는 거니까.
네. 꼭 어디에다 투자를 해서가 아니라도.
그렇죠. 근데 그게 어쨌든 모으는 돈은 있지만 허물어질 수도 있는
투자해서 하는 건 줄 알았어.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돈이거든요. 그게 다 모아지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는 돈을 이제 적금을 붓는 거예요.
이게 테크죠.
적금을 하시는
이게 재테크죠.
적금을, 예, 재테크를 하는데 그게 이제 제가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1년 만기식 회전 적금을 하면 더 이율이 좋았는데 제가 그걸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좋다.
그래서 3개월 단리로 해가지고 빨리빨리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다 쪼개가지고 3개월마다 제가 목돈이 생기면 그걸 다시 재적금을 하고 또
실화를 또. 아우, 똑 부러진다. 어.
맞아요.
불리고 해서 그러면 통장이 잔고가 3개월마다 제가 어느 정도를 모아왔는지 실질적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죠?
어.
그러면 사람이 큰 돈을 보면요, 안 쓰고 싶어지는 그 욕심이 생겨요.
음. 맞아. 그렇죠, 그렇죠. 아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내가 원하는 어느 정도의 집을 살 수 있겠구나. 아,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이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 꿈을 이뤘고, 그거에 또 하나는 조금 남는 여윳돈으로 그러면 이게 금리가 저희가 지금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은행에다 예금으로만 예치를 해놓기에는 너무 아까운 돈인 거예요.
아깝죠. 예.
그래서 요거를 뭘로 해볼까 하다가 아까 송은이 씨가 얘기한 <laughs> 주식을 넣어놨어요.
저런. 주식 재밌죠.
네.
근데 처음에는 제가 주식에 완전 초보였기 때문에 이제 뭐 책도 사보고 했는데 이렇게 뭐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걸 해도 주식 고수님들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주식의 단어들 하나하나가 다 낯선데 내가 무슨 주식을 해서 돈을 벌까? 이 욕심을 버리세요. 이거를 버리고 그냥 내가
버리라고.
아, 강의하시는 거예요?
네, 버리고 그냥 아, 나 주식이라는 거를 그냥 체험해본다.
예. 예. 어.
아무래도 실전 경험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 내가 뭐 관심 있는 회사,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이럴 때 이 정도의 금액이 붙는구나. 아, 이런 뉴스가 나면 이 기업에 이렇게 플러스가 되는구나라는 거를 계속 언론이나 이런 매체에서 접하게 되더라고요.
어.
하다 보면은 아, 이거 나는 관심이 없는 회사야. 재미없어. 그럼 그건 가차없이 폐기 처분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 한 6개에서 8개 정도 되는 주식들을 막 샀어요, 회사를.
어.
근데 나중에 필요 없는 것들, 관심 없는 것들 자동으로 정리가 되고 느닷없이 스마트폰을 보더라도 어?
정리가 되고.
이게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라고 딱 클릭해서 보게 되면 거기에 희소식이 있을 때 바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했더니 큰 돈은
어.
몇 퍼센트?
아니었어요. 30% 이윤 났어요.
어우, 많이 땄네.
네.